진짜 이쁘다.
아, 조식.
<laughs> 조식 여기.
아, 할인 20%.
아, 그 뭐 주스랑 그런 거 하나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구나. 오, 여기가 수영장. 크진 않지만 우리는 614호. 오, 이쁘지? 나가볼까요?
네.
따라라란다. 어머, 어머, 이뻐라. 여기 과일은 프리고 물이랑 과자랑 땅콩도 공짜, 이 음료수 공짜, 노란 딱지는 다 유료예요. 소파 있고 캐리어 놓는 데 있고 화장실, 샤워하는 곳 따로.
형, 턱이 진짜 높구나.
턱이 되게 높아, 그치?
음.
오, 아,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나 보네.
어.
오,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강가 바로 앞에 이렇게 실크센스. 뭐 지금 호이안 와서 가까운 데에서 레모네이드 한 잔. 좋다. 와, 면이 들어있는 거. Ice more?
Ice.
Ice.
More ice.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걸 꼭 짜야 돼.
콜라 하나 시켜야겠다.
응. 귀여워, 햄버거. 봐도 돼, 살짝 단면?
응?
어디서 만들어 오신 걸까? 이제 코 박고 먹어야겠어.
콜라 시킨 것도 이렇게 늦게 나오면 자기 거 진짜 빨리 나오겠다.
<laughs> 여기는 슬로우예요, 슬로우. 여기는 즐기고 천천히 해야 돼요.
아, 자기야, 나 이거 따줘. 아, 너무 짧게 잘랐어.
88 이발관에서 <laughs> 손톱을 없애놨어.
어. 응.
근데 저도 손톱이 없어요.
아, 내가?
<laughs> 아니야, 나 좀 오빠보단 있어. 난 오빠보단 손톱 있어. 짜! 아, 맛있다.
아니, 깜짝 놀랐잖아. 항상 생각 좀 하고 다녀.
아니, 행동해도 돼.
여자.
이렇게 먹어서 얼마 나온 거야? 8,500원 나오고 오빠 햄버거 5,000원.
5,000원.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올드타운으로 갑시다.
저 맵 우리
호이안의 거리 도착!
이쪽으로.
이쪽으로 친구가 부탁한 도장 만들러 갑니다. 오, 우리 도장집 도착. 자기야, <laughs> 더워?
응. 잠깐만.
호이안 너무 좋다. 호이안 너무 좋아요. 친구 도장도 완성하고 이제 남편 가죽 지갑 좀 보러 가려고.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야. 아유, 더워서 어떡해.
아니야, 이거 하여간 좀.
아, 진짜 너무 아름답다.
여기도 땀 많이 타네. 여기 한번.
호이안 첫 쇼핑. 오, 너무 이쁘다. 우.
아, thank you.
와, 오자마자 서비스 대박.
Yeah.
자기야, 뭐라도 사. <laughs> 홍민 왔어요, 홍민.
아, 아니야.
One more.
딱 한 개만.
Thank you. <laughs>
Yeah.
잘 골랐다.
응.
Okay.
오케이.
Yeah. Lucky, lucky, lucky.
어? Thank you, thank you.
신까마.
Yeah.
아, 땀 안 흘릴 줄 알았는데 완전 더워요. <laughs> 바람은 부는데 여기서 남편 지갑도 사고 이제 투본강 가보려고 합니다. 와, 너무 이쁘다. 오빠 소원배도 많이 발전했다. 여기는 기념품 많이 팔고 음식도 파네요.
Nó tới cái mua.
딸기 아이스크림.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와우.
호로콴 도착.
À, qua.
진짜 맛있겠다.
음,
대박이야?
맛있어.
무슨 맛이야?
시큼한 거 먹는 것 같은데?
<laughs> 시큼한 거?
음. 이게 고기 튀긴 것 같은데?
응. 돼지.
음,
돼지고기겠지?
음, 음, 맛있어.
메뉴 먹어볼까요?
음,
오, 진짜 튼실해.
음, 음.
맛있다. 아, 이거 25,000동인 줄 알았는데 25만 동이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Hello, hello, hello. 오호, 오호. 너무 시원하다. 여긴 시장. 저희는 지금 투본강을 바라보면서 윤꽁이 건강을 빌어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손을 합쳐서.
Let's go slow and they go show. Only know you love her when you let her go.
조식당 고고. 우리 자리. 이게 호이안식 비빔국수 같은데? 맛있겠다.
뭐 아프다.
지금 여기가 어디죠?
안방비치요.
안방비치. 라플라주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흡사 춘장대 해수욕장 느낌스? 그 유명한 라플라주. 헉, 자기야, 여기 완전 멋있다.
여기 더울 수가 없다. 선풍기가 두 대나 있어. 가리비 등장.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그치? 먹어볼까?
응?
내가 좋아하는 홍가리비다. 홍가리비. 아, 새우 나왔다.
음,
응?
음, 음,
자기야. 소금을 찍자, 소금.
음.
소금을 살짝 뿌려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 소금을 살짝. 훨씬 나.
이거나,
대박. 이거 봐. 오빠 여기 들어봐. 이렇게.
음,
<laughs>
음, 음.
맛있다. 응.
지갑에 있는 돈 여기다 넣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알았어. 너무 맛있다. 진짜 안방비치. 쩐다, 쩔어. 구름이 너무 이쁘다. 이게 shrimp, 이게 special. <laughs> 너무 좋다. 아, 진짜 좋다. 여기는 자쿠지네, 자쿠지. 오늘도 나왔습니다. <laughs>
호이안 2차.
호이안 올드타운 2차. 발 각질 제거하러 가는 <laughs> 재천이. 잘 받으세요. 각질 제거.
네, 네, 네.
부러워요. <laughs> 베일웰.
Chili.
Yes.
Mix.
아,
Thank you.
<laughs> 공손해.
<laughs> 동선이.
<laughs> Two rice pepper.
Two, 아.
Two rice paper.
Vegetable.
오이.
Kimchi.
김치. <laughs> 베트남 김치.
Vietnamese kimchi. Grilled pork, you take off the
아. 아.
spring roll.
네, 우와.
Thank you.
Like this, you dip in salt.
아, thank you.
와.
네.
You open.
오픈? 오.
Vegetable, some
나 먹는다 이거?
아, 자기 먹어?
응?
cucumber,
어때?
kimchi,
음. 음.
짱이야?
음. 음.
nem nước, nem nước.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음.
You go too hot, very hot.
와. 아, 어떡해. 아이고.
<laughs> It's okay. That is
춥죠.
Thank you.
hot, hot, hot.
핫.
배가 차는 게 느낌 드는 게 뭔지 알아? <laughs>
<laughs> 맞아. 이거는 야채 튀김이네, 거의.
음.
에어컨 있는 곳으로 피신. 쌀국수도 어제랑 달라졌어. 닭고기 쌀국수?
음.
이거는 소고기 쌀국수. 이 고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laughs>
Thank you.
와, 이거 막 항상 거품이 이렇게 있다? 커피가 너무 세서 얼음을 녹여줘야 돼요.
음. 사람들은 다 어디서 밥 먹고 들어왔냐?
<laughs> 그러니까. 여기 진짜 예쁘고 맛있다.
음.
삼겹살 구이. 스파. 마사지 너무 좋았어요. 마지막 숙소.
진짜 맛있게 생겼어. <laughs> 이거 한번 터뜨려 볼까?
음,
와, 대박. 대박.
음,
맛조개 맛있겠다.
음,
여기 맛조개 맛집이라 했는데,
음,
진짜 맛있다. 괜찮다.
음.
목식당 추천, 추천. 너무 맛있어서 추가. 자기도 보여줘, 햄버거. 너무 맛있다. 한국 도착!